제가 하울구에서 교회를 다니다가 이제 막 주일에 예배도 드리고 막 방송팀도 섬기고 막 열심히 하다가 이제 입영 통지서가 날라왔어요. 아, 이제 끌려갈 시간이 왔구나 하고 이제 군대로 끌려갈 날만을 기다리면서 이제 기다리다가 이제 결국에는 이제 군대로 가게 됐습니다. 사진 준비됐나요? 사진 한번 보여주실래요? 네, 그 군대 훈련소 직전에 찍은 사진이에요. 네. 따끈따끈한 빡빡이죠. 네, 빡빡이 아저씨. 네, 이렇게 네, 이제 내려줘도 돼요. 네, 그만 보고 싶어가지고. <laughs> 아우, 네. 그렇게 군대 훈련소에 들어가서 제가 훈련소 과정이 5주거든요. 빡빡이 밀고 딱 들어가서 기초 훈련을 받는 시간이 딱 5주인데 그때 당시에 편지 한 통을 받았어요. 제가 사랑하는 동역자에게 편지 한 통을 받았는데 그 편지에 다니엘에 관한 내용이 적혀 있었어요. 무슨 내용이었냐면 다니엘 1장 8절에 보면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다니엘은요, 포로로 잡혀갔어요. 다니엘은요, 선택지가 있는 게 아니에요. 근데 다니엘은 먼저 뜻을 정했어요. 내가 왕이 주는 그 세상 음식을 먹지 아니하겠노라 하고 뜻을 정하고 나아갔어요. 그 편지를 통해 제 말씀을 읽은 저는 아, 나도 뜻을 정해야겠구나. 세상 사람과 똑같은 흐름대로 똑같이 나아가는 게 아니라 남들 생활관에서 뮤비 보고 세상 노래 부르고 욕하고 할 때 나는 그들과 다르게 뜻을 정해서 주님을 바라봐야 되는구나. 그걸 깨닫게 하시고 저도 주님 앞에서 뜻을 정했어요. 주님, 제가 눈을 지키겠습니다. 주님, 제가 귀를 지키겠습니다. 주님, 제가 마음을 지키겠습니다. 주님 도와주세요. 그렇게 훈련소 과정이 지났습니다. 그러고 이제 자대 배치를 받았어요. 강원도 원주에 있는 36사단이라는 곳에 제가 가게 됐어요. 36사단에 가서 이제 시작을 하는데 요새 군대 좋은 게 뭔지 아세요? 핸드폰을 줘요. 옛날에 핸드폰 안 줬거든요. 그러면 스마트폰을 그냥 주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생활관에 가면은 다들 누워서 핸드폰만 보고 있어요. 다들 누워서 유튜브 보고 있고 인스타 보고 있고 게임하고 하루 종일 그래요. 훈련 끝나면 다들 침대에 누워서 하루 종일 이럽니다. 불 다 끄고. 한 사람만 이러는 게 아니고요, 생활관 전체 인원이 다 그래요. 저는 어땠겠어요? 이등병으로 딱 와서 보면은 사람들이 다 이러고 있는 거야. 내 선배들이 다 누워서 핸드폰 하고 있어. 나도 핸드폰이 주어졌네? 그럼 나는 뭐하지?
나도 모르게 핸드폰 보고 있는 거야. 유튜브 보고 있고 재밌는 거 보고 있고 성경이 아니라 핸드폰 보고 있는 거야. 난 분명 뜻을 정했는데, 주님, 제가 눈 지키겠습니다. 귀를 지키겠습니다. 제 마음을 지키겠습니다. 주님께 약속했는데 핸드폰 보고 있는 거예요. 즐기고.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었어요. 이게 아닌데, 주님, 제가 뜻을 정했는데 왜 이 모양이죠? 저는 왜 이 모양이죠? 주님께 기도했어요. 근데 주님께서 한 번 더 제게 주신 말씀은 다니엘서 6장 10절 말씀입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이걸 돌파하는 유일한 방법이 뭔지 아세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그 자리에서, 단순히 교회에서만 드리는 예배가 전부가 아니에요, 여러분. 여러분이 세상 밖으로 나가면 넘어지는 거 똑같습니다. 예배하지 않고 하나님 부르짖지 않고 기도하지 않고 찬양하지 않으면 우리 넘어지는 거 똑같아요. 저나 여러분 똑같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수련회 끝나고 집 가면 어떠실 것 같아요? 며칠은 좀 괜찮을 수 있겠죠. 근데 똑같이 다시 핸드폰이 보고 이러고 있겠죠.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진짜 원하시는 건 내 자리, 내가 서 있는 그 자리, 학교라면 학교에서, 군대라면 군대에서, 교회면 교회에서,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는 것. 사람이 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골방 중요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마음을 순종하는 거예요. 군대에서 어떻게 순종했느냐? 다목적실이라는 한 방이 있었어요. 거기는 뭐 컴퓨터도 할 수 있고 책도 읽을 수 있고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었어요. 근데 거기 기타 하나가 있는 거예요. 저 기타 제대로 칠 줄도 모르는데 기타 하나 들고 악보 이렇게 좀 구해가지고 그냥 혼자 찬양하면서 예배를 시작했어요. 저의 청중은 하나님 한 분이었어요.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곳에서 예배할 때 다시 하나님께서 무너졌던 나의 마음, 무너졌던 나의 영적 상태를 다시 회복시키시고 진짜 예배를 사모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셨어요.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의 자리에서 사람이 있든 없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찬양하세요. 하나님을 예배하세요. 그 예배가 진짜 회복될 때 진짜 죄에서 자유케 함을 얻는 거예요. 우리 힘으로 내가 뜻을 정해서 뭔가를 막아보겠다? 여러분 되던가요? 잠깐은 될 수 있죠. 근데 다시 또 보고 있는 본인을 발견할 거예요. 죄에서 자유함을 얻게 한다고 하시는데 예수님을 믿으면, 근데 내 삶은 그렇지가 않은데 어떡하죠 주님? 이 고백이 나오는 거예요. 군대에서 주님께서 제게 가르쳐 주신 거는 너가 있는 그 자리에서 예배할 때 그걸 이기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저는 경험했어요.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찾아가 만나주셔서 그 예배가 여러분 가운데도 회복되길 원합니다. 같이 찬양합니다.